짠. 완전 땡볕에 숙소에서 올드타운 걸어왔어요. 걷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눈에 보이는 아무 카페나 들어왔어요. 한 사오십 분 걸은 것 같아요.
응,
이 땡볕에 오늘 진짜 더워요. 와, 미세먼지가 사라지고 나서 더위가 찾아왔어요.
맞아.
이거는 뭐 찾아놓은 데 가고 이런 자시고 할 게 아니에요. 그냥 눈에 보이면 들어가야 돼요, 카페.
시원한 곳으로.
열사병 걸릴 뻔했어요.
진짜. 그러니까 그나마 여기는 카페가 싸니까,
맞아. 사천 원밖에 안 하니까.
어, 그냥 막 들어갔다가 마시고, 걷다가 보면 또 더우면 또 들어갔다 마시고, 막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아.
맞아. 맞아.
진짜 한국 카페에 거의 한 세 개 정도 갈 정도의, 와,
어. 어, 그렇지, 그렇지. 둘이 먹어서 사천 원밖에 안 나오니까.
어,
우린 또 숙소에서 사오십 분 걸어와가지고 여기서 쉬다가 또 밥 먹을 때 또 들어가야지. 와, 기절할 뻔했어요.
맞아.
처음에는 길거리는 괜찮았는데 올드타운 안에 딱 들어오는 순간
어, 그늘도 없고, 지금 해가 지금 정수리에 있어가지고, 와, 그래도 밖에 보니까 경치는 또 좋네.
지금 열두 시 사십 분 죽을 뻔했어요. 와, 그냥 들어왔어요. 그냥 진짜. 와, 거기서 좀 쉬었다가.
어, 커피 마시고, 그 다음에 또 밥 먹고, 다시 또 카페 가고,
어, 그렇지. 그렇지.
하루,
이따가 저희 한 저녁쯤에 저번에 뭐 촬영하고 뭐 이렇게 한다고 저 Saturday market 제대로 못 봐가지고 저희들 그냥 촬영은 안 할 것 같아요. 그냥 저희들 쇼핑 좀 하고 살 거 있으면 좀 사고 이렇게 해서 갈 것 같아요.
네.
아마 하루 종일 오늘 올드타운에 있을 것 같아요.
음.
또 찍을 수 있으면 찍을게요. 할 말 있거나. 할 말이 없어요. 근데 요즘에 원래 말이 별로 없는 사람인데 유튜브 촬영하면서 말을 많이 해야 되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
유튜브 보면 제가 억수로 말 많이 하게 나오잖아요.
한 주제를 가지고 하면 말 많이 하지.
주제가 있으면 말을 많이 해요. 근데 평소에는 뭐 말 많이 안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유튜브 찍을 때도 처음에 제일 걱정이 그거였거든요.
둘 다 말이 없어가지고.
어. 야, 말이 이렇게 없어갖고 우리가 유튜버가 될까? <laughs> 근데 또 주제를 주면은 또 말하긴 하는데, 와, 그러니까 대단해요. 뭐 그냥 길거리 다니면서 이렇게 막 말씀들 쭉 이어가시는 분들 보면 부러워요. 아직까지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성격을 바꾸긴 힘들 거고, 얘는 또 Thai tea. Thai tea 중독자 됐어요. 저는 항상 아시죠? 아메리카노, 아이스.
타이티 아니면은 오렌지 아메리카노.
여기는 Thai tea 아니면 오렌지 아메리카노. 저는 일단 처음에 시작은 무조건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먹고 이제 다른 거 먹어보죠. 저는 항상.
맞아.
근데 한국에서는 무조건 백 퍼센트 아메리카노예요. 그냥.
맞다.
다른 거 먹어볼 생각조차 안 해요.
맞다. 나도.
그냥 아메리카노가 제일 맛있어요.
맞아.
지금 또 오 분째 못 먹고 있어요. 사진 타임을 가지시고.
차바라이가.
엄마, 사진 타임을 방해하면 예민해져요.
아이따, 먹자, 먹자, 먹자.
물어요. <laughs> 건들면 안 돼요.
자, 맛있게 잡사.
네. 맛있어요. 커피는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다 맛있어요.
타이티도 맛있어요. 근데 타이티는 진짜 우리 리조트 밑에 있는 그 카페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일단 저희도 맛있게 먹고 마시고 또 다음에 킬 수 있으면 킬게요.
와, 이렇게 하늘이 맑을 일입니까? 와, 하늘이. 올드타운 거리를 걷고 있어요. 어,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야, 제발 날지 마라. 우와, 예뻐요. 여기는 뭐예요? 우와, 예쁘다. 밥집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땅에서 올라오는 지열이 장난 아니네요. 이야, 지열이, 지열이. 이야, 그림자가 일도 없어요. 우와.
저희들 저번에 올드타운 왔을 때 봐놓은 거 길 지나가다가
어.
그냥 거기 갈래요.
<laughs> 이야, 멋지다, 근데 길. 오, 하늘이 파랗다. 이야. 여긴가? 링크 키진.
Spray from mosquito.
아, 예.
아, thank you.
By the way, we like turn on the fan.
아, yes.
네. 아, 덥다.
이야, 분위기 좋다, 여기.
영상. 여기는 야외 오면은 항상 이 mosquito 기피제를 줘요.
응, 응, 맞아.
어, 팟타이,
Pad Thai, prawn or chicken?
Front.
Prawns.
yes,
Okay.
네.
pineapple,
Pineapple fried rice.
and one water, one Coca-Cola.
One water. And Coke. You want with ice?
Yes, with ice.
Okay. Anything else?
Yes.
And yes, thank you.
ขอบคุ ณค่ะ. 우와, 여기 이렇게 예쁜 데인지 몰랐어요. 와, 엄청 고급스럽네요, 여기. 저희들이 뭐 시켰냐면은 파인애플 밥이랑 팟타이 with prawn 시켰어요.
반대로 조심해.
ขอบคุณค่ะ. 비싼 곳이 좋은 곳이구만.
<laughs> 비싼 곳이 저게 있지. 서비스가 좋지. 맞지?
비싼 곳이 서비스가 좋대요. 지금 구도가 둘이 동시에 나오기가 힘든 구도예요. 식사하실 때 팁. 점심시간 조금 지나서 오시든가 저녁시간 조금 지나서 오시든가 아니면 더 빨리 오시든가. 열두 시에서 한 시 반 사이에는 절대 가시면 안 돼요.
맞아.
사람 진짜 많아요. 어디 들어가든. 특히 여기 올드타운은. 님만해민도 똑같아요. 저희도 그래서 살짝 피해서 댕겨요.
맞다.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
근데 여기 이 정도로 이쁘면은 여기도 유명한 곳일 것 같은데요.
맞아.
지금 점심시간 한참 지나서 사람이 제일 밖에 없지.
응,
역시 비싼 곳이 서비스도 좋고 예쁘긴 하네요.
응, 응.
<laughs> 친절하시고
분위기도 좋고. 어, 어, 너무 좋다, 여기. 어,
안쪽에 이런 공간이 있는 줄 몰랐네요. 저희들은 바깥에만 보고 들어왔는데 <laughs> 저희들은 지금 같은 곳을 간 적이 거의 한두 번 빼고는 한 달 동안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어, 맞다. 응. 가고 싶은 데가 너무 많아요.
많아요.
<laughs> 같은 데 가고 싶어도.
저번에 누들국수 먹은 데 있죠. 학교 앞에.
응, 응,
거기 가려고 했는데 또 다른 곳 한번 가보자 싶어서 파인애플 밥 한 번도 안 먹어봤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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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한번 먹어보려고요. 팟타이는 뭐 항상 먹는 거고 팟타이는 너무 맛있어요.
응. 맞아.
여기 제일 맛있는 거 일 순위 팟타이, 그 다음에 누들국수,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응, 썸땀.
그 다음에 쏨땀. 다른 거는 솔직히 뭐 다시 생각 안 나더라고요.
어, 맞아.
저는 돼지 족발 덮밥인가? 그것도 그렇게 뭐 한국이 더 맛있을 것 같고, 물론 타이 음식 전문점 가면 먹을 수 있겠지만 가격대가 막 올라가잖아요.
어, 어, 어. 응, 응,
한국에서 태국 음식점 가면은.
맞다. 우리가 통째로 다 빌렸어요, 여기.
<laughs>
<laughs>
우와,
우와, 진짜 맛있겠다. 이야, 이거 뭐 비쌀 만하네.
우와, 와, 장난 아닌데요?
<laughs> 와, 대박.
이거 한 개만 먹어도 배부르겠는데요?
진짜.
와,
와,
와, 배부르면 돌아다니기 힘든데.
돈값어치 하네.
와,
와,
그러니까 둘이 동시에 나오기가 힘든 구조라 가지고 가릉이 중심으로 찍을게요. 못생긴 저보단 낫죠? <laughs>
먹어봅시다.
먹어봤어요. 오, 파인애플 이거. 우와.
우와, <gasps> 새우 튼실한 거 봐요. 우와, 내 팔뚝만 하네. 이야.
야, 이게 진짜 파인애플이랑 밥이랑 같이 먹는다는 게 상상이 안 되는데 맛있어요.
맞아.
상큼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과일이랑 밥을 같이 먹는다는 게 와.
음, 음. 진짜 동남아는 볶음밥이다.
음. 저희가 나중에 저희 여행 일상 하나하나 다 올리고 나서 한번 종합해가지고 갔던 밥집이나 카페 따로따로 해가지고 한번 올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응, 응,
그게 지금 작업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는데 한 달 동안 갔던 것도 한번 정리해서 한번 올려드릴게요.
맞아. 응, 응. 음. 천천히 먹어야지. 아, 맛있는 게 있으면 이제. 와, 막 먹는다고 정신없어요, 막.
우와. 견과류도 너무 맛있어요.
응, 응,
누린내 같은 거 안 나고 싱싱해요.
응.
이런 말은 화면 나오고 있는 사람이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맞다. 먹는다고 정신없어요. 요거 캐슈넛 요것도 견과류인데 쩐내 같은 냄새도 안 나고 진짜 맛있어요. 고소하고. 음, 새우도 진짜 싱싱해요. 음, 맛있다. 여러분들은 요 데코되어 있는 거를 드시나요? 안 드시나요?
그거 안 먹는 게 좋다던데.
아시냐? <laughs> 저는 이런 거 막 먹는데.
오래돼갖고.
<laughs> 아깝다, 이가. 파인애플이 씹힐 때마다 너무 상콤하다. 어,
Yes, sir. That's uh, fried noodle with prawns, and we have chili flakes and peanut.
음,
If you want, you mix everything, sir.
예. 아, yes.
음.
Thank you.
Okay, enjoy.
고맙다. 음, 요거 나왔어요. 팟타이.
오.
우와, 요거 같이 뿌려 먹으면 돼요. 안 그래도 계란 올려져 있는 팟타이 먹고 싶었는데
음.
새우가 엄청 커요.
우와.
우와, 우와, 맛있겠다.
우와. 사진 안 찍어요?
찍었어요, 벌써.
찍었어요?
네.
<laughs> 언제 찍었지?
<laughs>
점점 사진 타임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요. 자기도 배고프거든요.
<laughs> 맛있는 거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 <laughs> 이렇게 행복할 수가. 오. 와, 근데 진짜 몇 번이나 말하지만 역시 비싼 데는 다르긴 하네요. 와, 양도 다르고 진짜. 와, 퀄리티도 다르고. 와, 대박이야. 이게 평소에는 좀 싼 데 가더라도 한 번씩 요렇게 그렇게 비싸진 않으니까 한 번씩 이런 데 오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파인애플 밥이 한 이백오십 밧 정도? 요 꽃도 꼽아주고. 이런 거 처음 봤네. <laughs> 우리가 너무 싼 데만 돌아다녔나?
어, 맞다.
아, 그리고 저희들이 맨날 스캔 칭찬하잖아요. 최대 단점 가르쳐 드릴까요?
응, 응,
스캔의 최대 단점. 한 번도 말한 적 없는데 스캔이 진짜 편리하고 다 좋은데 돈 개념이 없어져요.
응, 응. 막 팡팡 쓰고 다녀, 막.
대따만 있어요.
어,
이게 내가 직접 지갑에서 돈이 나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게 개념이 없어져요.
어, 맞아.
막 십만 원, 이십만 원 계속 충전하고 뭐 쓰다 보면 다 나가 있어서 또 충전해야 되고
어, 맞아. 어, 맞아.
진짜 많이 쓰게 돼요.
어,
이게 최대 단점. 그 대신 편리하기는 엄청나게 편리하다는 거.
맞아. 현금 가지고 있으면은 적정하게 그날 이제 쓸 돈만 이렇게 계산하면서 쓰는데, 와, 이거는 진짜 스캔은,
그래도 현금 가지고 있으면 또 바꿔온 게 제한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맞춰 쓰게 되거든요.
그치, 맞춰 쓰게 되지.
예. 이거는 뭐 그냥 무제한으로 충전이 되니까 그냥 막 쓰고 다니는 것 같아요.
어, 진짜 막 쓰고 다니는 것 같아요.
저희도 동남아 여행 많이 해봤지만 다른 데는 그래도 막 나갈 때마다 이 돈 오늘 얼마 남았나, 어제 얼마 썼나 이 계산하고 나가거든요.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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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제 이거 갖고 한 며칠 남았으니까 얼마씩 쓰면 되겠다 이런 게 있는데 여기는 그런 걱정이 없으니까 그냥 막 써요.
어, 어, 맞아. 어,
충전해 갖고.
맞아. 그리고 밥값이나 음료값이 너무 싸니까 그래봤자 막 이천 원, 사천 원, 아, 이렇게 결제되니까 더 많이 쓰는 거예요.
맞아.
와, 진짜 많이 충전했다, 우리 맞지?
많이 충전했지.
<laughs>
동남아 한 달 살기 하면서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어, 어, 진짜 제일 많이 쓴 것 같아요.
여기가 물가가 제일 싼데
어, 맞아. 진짜 싸다 생각하고 또 막 쓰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나트랑 갔을 때 빼고는 여기가 물가 제일 싸거든요.
응, 맞아.
근데 여기가 제일 많이 썼어요 지금 현재.
어, 우리 보라카이 갔을 때 한 달 살이 했는데 백만 원 썼나?
맞아. 거긴 물가도 센데.
어, 거의 백만 원 썼지.
응.
와,
백만 원 좀 더 썼나? 모르겠다.
아, 그래?
어. <laughs> 정확히 계산을 안 해요.
어, 맞아.
여행 끝나고 나면 다른 분들은 막 정산하고 가계부 쓰고 이러시던데 돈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고 성격인 것 같아요.
응, 어, 맞아. 응,
지나간 걸 뭐 따져봤자 뭐 하겠노 이런 성격.
맞아. 또 뭐 많이 썼다고 그 돈이 뭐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 뭐.
맞아. 그럼 썼으면 썼는 거고.
그래. 또 열심히 벌면 되지 마.
맞아. 일단은 한번 먹어볼게요.
팟타이 먹읍시다.
네.
맛있겠다. <laughs> 계란이랑 이렇게 같이 잡사.
잡숴볼게요.
네. 이렇게 빡 떨어야지, 이렇게.
음.
아유.
음. 나는 입이 작아.
<laughs>
네 입이라 생각하면 안 돼.
음.
와, 팟타이 장난 아닌데요.
음.
여기가 또 갱신했는데.
와, 근데 이거는 좀 고급진 맛이에요.
어.
다른 데는 약간 짠맛도 있고 그렇긴 한데.
근데 진짜 다 맛있어요.
응, 응.
팟타이는 어디 가든 쏨땀도 그렇고
맞아. 팟타이는 다 맛있어. 이렇게 계란도 위에 덮여져 있어가지고 제가 오믈렛 팟타이 같은 걸 한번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마침 여기가 이렇게 나오네. 좋다.
맛있다.
음, 새우도 오, 튼실튼실해. 오,
어, 근데 양이 너무 많아요 이거.
진짜.
아, 배 아프면 안 되는데.
어, 가다가 배 아프면 또 카페 가야지.
와, 와, 세 개 시키려고 했는데 큰일 날 뻔했어요. 쏨땀까지 시키려 했거든요.
아, 진짜?
어. 우리 그 맨날 현지인들 맛집 가니까
응, 맞아. 양이 작을까 봐.
그거 생각해갖고 세 개 시키려고 했는데 절대 그러지 마세요.
맞아.
일 인당 한 요리만 시키세요 그냥.
진짜.
로컬집 가면은 세 개씩 시켜도 괜찮은데.
응, 맞아. 응.
저희들 일단은 맛있게 식사하고 아마 또 카페 갈 것 같아요.
응.
맛있게 먹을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One ice americano?
Ice Americano.
Yes.
Do you want light, medium, or dark roast?
라이.
Light roast.
Yeah.
Uh, uh light roast, we charge more thirty baht. It's okay.
아,
서리가 추가된다는데.
Okay. Okay.
Peach tea.
Peach tea.
Yes.
To this, uh, one hundred seventy-five baht ครับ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짠! 나왔습니다. 캐럿. 당근. 빵을 먹고 싶은데 방금 밥을 먹고 와가지고 배가 불러서 못 먹겠어요. 어, 덥다. <laughs> 걸어오는데 더워 죽는 줄. <laughs> 요거는 peach tea. 내가 봤을 때 복숭아 아이스티인 것 같다.
아,
이거는 아메리카노.
아 맞네.
음, 와, 진짜 커피 맛있다. 신맛.
음, 음, 맞다. 라이트는 시켰지.
네, 커피 장인.
맛있다.
저희는 여기서 커피 좀 마시고 좀 쉬다가 작업 좀 하다가 Saturday Market 구경 갔다가 또 한 시간 걸려서 집에 걸어갈게요.
네. 빠이빠이.
저희는 이제 구경 다 하고 집으로 가요.
네.
숙소 가는데 한 사십 분 예상합니다.
네. <laughs>
아니다, 한 1시간 예상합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들 이제 하루 이틀 다가오고 있어요. 집에 갈 날이.
네. 네.
저희도 이제 일상 복귀가 다가오기 때문에 마음이 심쿵하네요. 마음이 뭐라 하지?
싱숭생숭.
마음이 싱숭생숭하네요. 오늘도 짱가이바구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짱가이바구.
짱가이바구.
오, 오, 오.
<laughs>